자, 이번 시간에는 254페이지에 있는 이 두 개의 예제를 우리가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예제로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제는 좀 스케치가 복잡한데 나름 이제 순서에 맞게 하시면은 그다지 어렵지 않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에서 130에 90 돌출은 10mm네요, 무조건. 자, 그 다음에 정면도에다가 스케치를 작성을 합니다. 정면도에다가 스케치를 작성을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할게요. 자, 이렇게 바꿔주고, 그 다음에 동일선상 구속 조건을 이렇게 붙여준 다음에 여기서 요까지 10mm, 그 다음에 요 밑에는 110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는 이제 그 도면에 나와 있는 치수만 이게 잘 여러분들이 하나씩 판독해 가지고 작성하시면 됩니다. 자, 요 60이죠. 자, 그 다음에 돌출합니다. 돌출은 중간 평면 폭은 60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100도 100도 돼 있죠. 여기를 이제 드래프트를 주란 얘기예요. 그래서 자, 어디 보자. 제도. 자, 드래프트만 잡고 있었네. 자, <laughs> 웃기는 게 여기는 제도라고 해놓고서 여기도 면기울기야. 자, 면기울기로 들어가신 다음에 옵션은 여기 고정된 평면, 여기가 제일 안정적이에요. 고정된 평면을 선택하신 다음에 고정된 평면에 대해서 이 면을 10도 기울이겠다. 적용. 자, 반대쪽도 똑같이 10도 기울이겠다. 자, 적용. 자, 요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여기에 중간에 요 형상들을 작성하기 위한 스케치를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XY 평면에 스케치를 작성하셔가지고 F7번 섹션 모드로 간 다음에 자, 이 위에 거를 일단 형상 투영을 해둡시다. 이렇게. 그래서 하나씩 차근차근 만들어 가죠. 자, 선 명령으로 자, 여기하고 이렇게 해서, 자, 그 다음에 직각 구속 조건으로, 자, 이렇게 직각 구속 조건 해주고, 그 다음에 선 명령 요걸 좀 요렇게 빼가지고, 자, 선 명령으로, 자, 여기까지 이렇게, 자, 들어오게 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25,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15로 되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폭치수는 8, 그 다음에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15. 여기선 조심하셔야 될 게, 여기 있는 형상을 다 그려놓고 이제 치수 넣으려고 이제 쩔쩔매지 마시고, 하나 만들어 놓고 이제 치수 다 넣어서 형상 이제 완전 구속하고, 또 치수 다 넣고 형상 이제 완전 구속하고 이렇게 진행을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서까지 120도, 그 다음에 밑에서 여기까지 19mm, 그 다음에 여기는 10mm라고 되어 있죠. 무슨 얘기냐면 여기 있죠. 여기 15mm, 여기서 여기까지, 즉 여기 있는 이 녀석이 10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선 명령으로, 자, 여기를 이제 여기는 이렇게 직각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는 자, 평행 구속 조건으로 잡아주고, 자, 여기서까지 3, 여기서 여기까지 또 3. 자, 이제 여기 거리인데, 자, 여기서 여기까지 25로 돼 있죠. 그리고 여기 끝에서 여기까지, 여기 끝에서 여기까지가 어디냐면은 밑에 38 여기까지네요. 그죠? 조심해서 봐야 됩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가 38이라는 얘기예요. 치수를 이제 해석을 잘 해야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있죠. 여기 형상도 여기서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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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수직 구속 조건, 자, 평행 구속 조건, 직각 구속 조건으로 직각, 그 다음에 또 직각. 여긴 돼 있네요, 이미. 자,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5mm.
여기서 요 끝에까지는 11mm. 자, 여기는 3, 여기도 3. 자, 완전하게 구속된 됐죠? 그래서 자, 여기 있는 형상들을 일단은 마무리를 지어놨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돌출 명령으로, 아, 잠깐만요. F7번 섹션 모드를 한 다음에 자, 돌출 명령으로 이제 하나씩 형상을 만들어 봅시다. 자, 잘라내기 중간 평면 35. 그러면은 요 파진 게 됐죠? 그리고 큰 거부터 갑시다. 큰 거부터. 자, 스케치를 가시성을 자, 체크를 해서 돌출 한 다음에 돌출은 뭘 돌출하냐, 얘를 요 위에까지 돌출 다 해야 돼요. 이렇게 돌출. 자, 시작 평면은 여기로 잡고 끝은 여기로 잡고 확인합니다. 그 다음에 자, 안에도 파야 되죠. 이렇게 안에도 여기를 잡아서 자, 잘라내기 중간 평면 15. 자, 확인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돌출, 여기는 이제 잘라내기 중간 평면 5mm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도 똑같이 가게 되겠네요. 여기는 자, 돌출, 여기는 잘라내기가 아니라 그냥 중간 평면이고 6입니다. 자, 이제 스케치는 숨기고요. 자, 보니까 여긴 다 됐고 요 모양만 다듬은 다음에 지금 패턴 거리가 같아요. 그래서 얘는 같이 패턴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목각기는 전체 둥근 목각기의 힘을 빌어보도록 하죠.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셋. 적용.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셋, 적용. 자, 밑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 둘, 셋, 적용. 하나, 둘, 셋. 끝났으니까 확인. 자, 됐고요. 이제 직사각형 패턴을 하도록 합시다. 돌출, 돌출. 자, 목각기들을 방향을 이쪽으로 잡아가지고 3개, 거리는 10인데 중간 평면으로 확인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작성이 되고요. 됐으면은, 아우, 제가 실수한 게 있네요. 여기 보니까 여기 32로 돼 있죠. 근데 제가 여기 똑같이 해버렸어요. 여기 폭하고 여기를. 그래서 요거는 바꿉시다. 돌출 4번에서 이렇게 돼 있는데 시작을 없애버리면은 자, 시작이 스케치 면이 시작이 XY 평면 하면 되죠 뭐. 그 다음에 요거는 자, 중간 평면으로 해서 거리만 32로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업데이트가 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다가 자, 원을 작성합니다. 하나 작성해서 이제 대칭해도 되는데 뭐 한 번에 할 수 있는데 뭐 굳이 이걸 대칭까지 할 필요는 없죠. 자, 여기를 라인으로 이어주고 구성선으로 바꿔준 다음에 자, 수평 구속 조건으로 해주고요. R15니까 38 됐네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5mm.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는 45. 자, 얘는 필요 없으니까 구성선으로 바꾸고 돌출. 돌출은 잘라내기 전체 관통인데 방향을 위로 바꿔줘야겠습니다. 그죠? 자, 확인 버튼 누르면은 자, 기본적인 형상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제 나머지는 목각기만 하면 끝나겠어요. 자, 목각기를 여기를 10으로 하시고요. 여기도 지시 없는 R이 1이니까 요거는 이제 웬만하면 다 목각기가 들어가 있네요. 그죠? 이제부터 목각기를 합니다. 이렇게 다 선택해서 자, 목각기를 해주시면 돼요. 기분 같아서 그냥 확 전체 그냥 목각기를 해버리고 싶은데 <laughs> 일단 자, 여기까지 하고 잠깐만 정리할 게 있어 가지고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 됐고요. 자, 목각기 1번에서 지금 빼먹은 게 큰 목각기죠. 여기서는 큰 목각기를 한꺼번에 해놓도록 합시다. 여기는 이제 여기 10이 맞고 밑에 거 새로 한 거를 5로 한 다음에 자, 여기 모서리를 자, 5로 바꿔 놓을게요. 그리고 목각기 2번에서 자, 이제 이것들을 다 목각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1을. 좀 귀찮죠, 이게? 네, 클릭할 게 많아서 그렇습니다.
뭐 피처로 해가지고 한꺼번에 해도 되는데 그렇게 하면은 이제 원하지 않는 게 목각기가 돼버릴 수도 있으니까 그게 좀 문제네요. 그죠? 자, 요거는 이제 목각기가 실패했습니다. 잠깐만요. 목각기를 안을 이렇게 했을 때 괜찮이 되는데 제가 목각기 할 때 뭐를 하나 빼먹고 했을 가능성이 좀 크네요. 자, 첫 번째 예제는 자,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가 됐고요. 자, 두 번째 예제로 가봅시다. 자, 두 번째 예제를 볼까요? <clears throat> 두 번째 예제가 이게 더 쉽네요. 이거부터 할 걸 그랬나? 자, 두 번째 예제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새로 만들기에서 늘 똑같죠? 자, 돌출 150에 100, 자, 돌출 10. 그리고 저 평면도에다가 일단 스케치를 합니다. 자, 스케치를 하는데, 자, 70파이짜리 원을 먼저 그리고 그 다음에 중심점 슬롯으로 자, 슬롯을 그려주면 되겠죠. 100, 그 다음에 폭은 20입니다. 이제 도면 자세히 보시면은 이 슬롯은 똑바로 돌출이 되는데 이 중간에 있는 원 얘는 10도로 이렇게 경사져 가지고 이렇게 돌출이 되게 됩니다. 그걸 잘 생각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돌출 요 첫 번째 거는 요 10mm 올라오고, 그 다음에 이제 돌출해가지고 두 번째 거는 이게 딱히 이게 높이가 안 나와 있죠. 근데 이게 좀 요거 10mm보다 좀 커야 되니까 좀 적당히 크게 합시다. 그래서 한 15 정도로 하고, 그 다음에 여기 그 taper로 10도잖아요. 그럼 한쪽으로 5도예요. 그래서 taper를 마이너스 5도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케치를 가시성을 해제하고 XY 평면에 스케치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자, 3.5 명령으로 자, R80, 자, 수평 수직 구속 조건으로 이렇게 맞춰주고요. 아까 수평으로 맞췄나? 안 맞췄네요. 자, 이렇게 맞추고 나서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제대로 안 나오는데, 자, 여기서 여기까지 자, 15. 그러니까 여기 15란 치수가 여기가 R로 이렇게 닿는 거하고 같은 동일 치수였어요. 네, 저게 좀 제대로 안 나왔네요. 자, 여기 치수는 조금 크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돌출.
자, 곡면 모드를 키신 다음에 이걸 선택하고 그 다음에 자, 중간 평면 100 정도로 자, 곡면 돌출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분할 선택 도구는 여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 solid 선택으로 하신 다음에 자, 요거를 눌러야지 이쪽이 삭제된다고 나오죠. 확인 버튼 눌러서 없애줍니다. 자, 그러면은 곡면 본체는 일단 숨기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아까 여기 15로 이렇게 됐었기 때문에 지금 치수 재봤자 여기 다시 15가 나올 겁니다. 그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자, 여기 형상 투영을 한 다음에 이거는 곡면 돌출로 해서 했더니 이게 형상 투영이 안 되네요. 그죠? 그러면은 절단 모서리 투영하면 됩니다. <laughs> 아니면 아까 돌출 곡면 했잖아요. 요 스케치를 가시성을 한 다음에 얘를 형상 투영해도 돼요. 아니면 그냥 아까 한 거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어 를 외치시면서 그거 15mm 따로, 요거 15mm 따로 치수를 따로 주시던가요. 뭐 그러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30파이. 그 다음에 선 명령으로 잘라내고, 자, 일치 구속 조건으로 자, 여기랑 여기랑 잡아주고요. 자, 회전 프로파일 축 여기 한 다음에 확인 버튼 누르시면은 자, 작성이 완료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목각기 3으로 해가지고 자, 바깥에 거 3으로 하시고요. 자, 여기도 같이 3으로 하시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이제 지시 없는 R은 무조건 1이죠. 네. 아, 잠깐만요. 반대쪽도 해야 되는데 깜빡했다. 자, 반대쪽도 이렇게 해주고, 자, 지시 없는 R은 1이기 때문에 자, 선택해서 자, 이렇게 작성을 하게 됩니다. 끝나면은 이제 색상을 이제 노란색으로 바꿔주면은 책하고 똑같은 예제가 완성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제 254페이지인 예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